네, 요즘 보면 SNS 공간에서 네티즌 간의 명예훼손과 모욕죄로 서로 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지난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에 대한 명예훼손 관련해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 많은 문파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법무법인 덕수 천지륜 변호사님을 모시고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륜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덕수의 천지륜입니다.
네, 일반인들이 보기에는요, 조 대표의 발언이 명예훼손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 상당히 의아해하고 있는데요. 검찰의 판단에 대해서 천 변호사님의 생각이 어떠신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우선 이게 이제 검찰이 판단을 내린 이거 조 대표님의 말씀을 우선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뭐 200조 원 핵폐기는 한마디도 안 하고 200조 원을 약속하는 뭐 이런 미친 XX가 다 있냐. 그다음 뭐 이 인간이 정신이 없는 인간이 아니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요거를 이제 그러니까 검찰과 경찰의 입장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사실의 적시가 아니라 의견 진술이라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무슨 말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재판을 이제 <laughs> 열심히 했는데 재판을 졌다고 하고요. 그랬을 때 이제 제 의뢰인이 와가지고, 아니 천 변호사가 일을 맡겨놨더니 뭐 언제 증인은 언제 내라고 그랬는데 내지도 않고 뭘 해달라고 그랬는데 뭘 하지도 않고라고 하면 이건 사실의 적시예요. 근데 이런 말은 싹 다 없고 그냥 뭐 천 변호사가 재판을 말아먹었다.
음,
요거는 이제 사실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의견일 뿐이고. 그러니까 지금 요 조 대표님, 그러니까 조원진 대표님 말씀에 이제 여기 이걸 대입해 보면 이제 어떤 이야기가 되냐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남북 협상하면서 여러 가지 절차가 진행되고 있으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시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신 거에 대해서 뭐 사실을 좀 찝어서 말을 했으면은 이게 사실이 될 것인데, 그냥 쭉 진행된 걸 봤더니 뭐 핵폐기에 대해서는 이야기도 안 하고 그냥 200조 원 주겠다고 이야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봤다는 거거든요, 경찰은. 그래서 똑같은 의미에서 그래서 검찰도 아니 이게 그 명예훼손이 되려면 내가 지금 허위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거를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허위사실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허위사실을 아는 게 아니고 그냥 쭉 이렇게 진행된 모든 사실에서 내가 봤을 땐 좀 이런 거 아니야?
음,
라는 정도로 해석해야 될 것 같다가 사실 검찰의 입장인 거죠. 그래서 불기소 처분을 한 거거든요, 지금.
음. 사실 온라인 공간에서 유명인들은 자기에게 이렇게 댓글을 달았다고 하면 네티즌들을 위한 이렇게 네티즌들을 고발을 하잖아요. 근데 그 고발된 사람들은 예외 없이 처벌을 받습니다. 근데 이 명예훼손이라는 것 자체가 유명인들에게만 유리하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라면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지 듣고 싶습니다.
네, 이런 재미없는 <laughs> 법전을 한번 그대로 말씀드리면, 명예훼손죄는 공연히 이제 사실을 적시함으로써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면 이제 성립하는 범죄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중요한 게 이제 공연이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 명예훼손죄 성립하려면 명예훼손을 하는 사람과 명예훼손의 피해자와 그리고 한 명이 꼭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둘만 있을 때 어느 누구도 안 듣는 상태에서 명예훼손을 하면 이거는 이제 공연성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다른 제3자가 들어야 이게 널리 퍼지고 이럴 위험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 나온 판례 중에 좀 이제 유명한 사례 중에 하나는 카톡에서 단 둘이만 뭐 야야 뭐 망할 뭐 이러면서 이제 명예훼손을 했다고 했을 때, 뭐 명예훼손에 해당될 만한 말을 했다고 했을 때 이게 명예훼손이 되느냐, 이거 이제 안 된다는 이제 판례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이게 둘 사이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조원진 대표님 혹은 이제 여기 온라인 공간에서 이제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른 분도 보겠죠. 그러니까 공연성은 사실 이 경우에 문제가 될 게 없어요. 당연히 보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의견을 이야기하거나 막연히 뭐 이 뭐 망할 놈 뭐 이런 식의 이제 그 가치 판단을 하거나 되게 좀 막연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걸로는 명예훼손이 성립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구체성을 띈 사실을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 변호사님이 재판을 말아먹었어, 이걸로는 사실 사실이라고 보기가 좀 어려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요게 좀 여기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그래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을 해야 돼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게 그때그때 판단이 좀 달라지긴 해서, 근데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아시는 기분 나쁜 말인데 좀 구체적으로 사실을 이제 적시를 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갈라지는 게 사실을 이야기하느냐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거짓말인데 거짓말을 알고 이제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랑 이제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 나뉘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를 그냥 내가 말로 하느냐 아니면 인터넷 쪽이 통신 매체를 이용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정보통신망법 이제 적용되는 이제 그 명예훼손이 되느냐 안 되느냐로 나뉘기도 하는데, 이제 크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연히 사실을 이야기하거나 거짓말을 이야기해서 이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면 명예훼손죄가 성립이 돼요.
그렇군요. 명예훼손도 사실적시 명예훼손과 허위사실 명예훼손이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허위사실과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허위사실은 거짓말을 거짓말인 줄 알고 명예훼손을 해야 되고, 사실은 그냥 거짓말이 아닌 거에 대해서 그냥 그 이야기를 함으로써, 근데 사실을 말해서 사실 명예훼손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형사 실무에서는 사실을 적시한 명예훼손은 처벌을 잘 안 하려고 해요.
음,
왜 그러냐면 우선 이게 내가 사실을 말했는데 그걸로 명예훼손이 과연 되는 거냐 도 의문이고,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누가 저보고 야 너 못생겼어라고 했을 때 그게 사실이면 이게 명예훼손이냐 그냥 한 소리냐가 이제 의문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요게 좀 더 좀 실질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데, 사실만 말했는데 요 사실이 아주 뭐 공익을 위해서 나는 한 이야기였다라고 하면 이게 또 처벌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나 검찰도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인 것이, 사실을 말한 걸 가지고 이걸 참 죄가 된다고 그것 때문에 명예가 훼손된다고 하기도 좀 그런데다가 명예훼손이 된다고 해도 아니 나는 나 좋자고 한 게 아니야, 다른 사람도 알았으면 좋겠어, 그럼 이건 또 공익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사실적시 명예훼손 사실 수사를 하거나 기소를 할 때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법정까지 가는 경우가 많지는 않죠.
어,
근데 허위사실 어차피 거짓말을 거짓말인 줄 알고 한 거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많이 되죠.
혹시 그럼 이 차이가 지난 조 대표에 대한 무혐의 결정에 어떤 영향을 끼친 건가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선 이게 의견이냐 사실이냐를 굉장히 경찰이 좀 고민을 한 것 같고요.
네.
이게 그리고 이게 사실이라고 했을 때는 허위사실이 되죠.
음,
그래서 일단 허위사실을 검토를 한 거예요. 경찰과 검찰이. 이게 거짓말인 것 같으니까 이런 사실은 없으니까.
음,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고 하면 사실로 기소를 할 것인데 사실은 아닌 것 같고 기소를 해봐야 이게 죄가 될 가능성이 좀 여러 가지 좀 복잡한 문제가 발생하고 또 허위사실이라고 하려니까 이게 또 구체적 사실인지가 좀 애매하고 그래서 검토를 해보자 허위사실인가로 했는데 결국에는 아 이거 허위는 맞을지도 모르겠지만 좀 사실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라고 해서 결국 이제 무혐의 처분이 나온 걸로 보이거든요.
음, 네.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분들은요, 조 대표가 문 대통령에 대해서 모욕과 명예훼손을 했다고 이렇게 당연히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조 대표에 대해서는 모욕죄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건 아닌지.
예, 제 입장에서 당연히 모욕은 했죠. 이런 미친 XX라든가 정신이 없는 인간, 요건 조금 애매한데 어쨌거나 이건 모욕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알아두시면 좋은 게 모욕을 당한 사람, 이 피해자가 직접 나 이거 열받았어요, 처벌해 주세요라고 하면 이건 고소가 되는 것이고, 그거에 제3자가 아니 우리 사랑스러운 문 대통령님이 이런 험한 말을 들을 수가 있느냐 라고 해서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처벌해 주세요라는 건 고발이 되는 것인데, 모욕죄는 피해자가 직접 고소를 해야 그 다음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laughs> 대통령 각하께서, 문 대통령께서 지금 이제 그래도 어쨌거나 국회의원이시고 이제 집회에 나가서 자기 나름대로 정치적 발언을 하고 계신 분한테 나를 이렇게 모욕하다니 참을 수 없다, 고소해버리겠어 라고 하시기는 좀 그러시겠지 아마. 그래서 실제 고소를 안 하셨고 이 수사는 땅에서 고발을 함으로써 진행된 거라서 이제 그 모욕죄 수사가 더 이상 개시 안 된 거죠.
음, 음. 또 네티즌들이 궁금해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명예훼손과 모욕죄로 동시에 고발이 가능한지 가끔 이렇게 뉴스를 접하다 보면요. 모욕죄나 명예훼손 중 하나로만 처벌된다는 기사가 나오던데요.
예, 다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네티즌 여러분들은 일반인이고 법 전문가도 아니고 둘 중에 하나만 걸리면 되니까 경찰이나 검찰이 조사를 해서 맞는 걸로 해주세요.
음,
다 하셔도 돼요. 고발하셔도 되고 고소하셔도 되고. 근데 경찰이나 검찰이 검토를 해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사실을 이야기를 했다. 그럼 명예훼손이 되는 것이고, 사실은 아니고 그냥 욕설에 해당될 정도로 그런 얘기를 했다. 이렇게 경멸적인 이런 표현을 했다. 그럼 이제 모욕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둘 다 된다고 하면은 사실이 좀 더 이제 좁은 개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예훼손으로 주로 이제 처벌을 하죠. 근데 어쨌건 고발하실 때는 아무렇게나 하셔도 돼요. 처벌은 하나로만 되겠지만.
음.
네티즌 분께서 모욕죄나 명예훼손죄로 고발을 당했을 경우 대부분 법률 지식이 없으셔서 많이들 당황하시는데 변호사님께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혹시 알려주실 수 있는지.
예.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안 하시면 뭐 대응할 일이 안 생겨요. 근데 이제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아까 제가 뭐 설명드린 거 연장선이긴 한데, 첫 번째로는 그 부분을 잘 이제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어떤 뭐 명예훼손을 했는지 모욕을 했는지, 명예훼손을 했으면 사실을 이야기한 건지 거짓말을 이야기를 한 건지, 아니면 이거를 내가 인터넷에서 친 건지 직접 말을 한 건지 카톡을 보낸 건지, 이런 걸 이제 잘 한번 보셔야 돼요. 이제 거기에 따라서 양형이 우선 다 달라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단순히 이제 욕설을 좀 심하게 했다. 그럼 이제 모욕죄 같은 경우 이제 1년 이하의 징역, 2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고 나와 있고, 실제로 징역은 안 나와요. <laughs> 모욕죄로 징역 나오면 이건 정말 뭔가 굉장히 심한 뭐 상상을 초월한 모욕을 한 건데 제가 지금까지 본 적은 없어요. 그 모욕이 뭔지. 그리고 이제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 사실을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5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것도 징역 안 나와요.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벌금은 좀 나오긴 하죠. 그다음 마지막으로 허위사실, 거짓말을 통해서 명예훼손을 하면은 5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저는 이거 징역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액수를 말씀드리는 게 내가 아무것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까 지금 조원진 대표님처럼 이제 의견 진술을 한 걸로 판단될 수도 있고, 모욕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뭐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째로 명예훼손이 되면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여러분 생각만큼 그렇게 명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따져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가 말로 했는지 인터넷으로 했는지, 인터넷상으로 이제 하시면 조금 더 형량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검토를 해보시고, 그리고 오히려 실제로 만약에 하셨다고 하면, 그러니까 되게 애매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어느 부분 좀 걱정 이제 많이 이제 문제가 되냐면은요. 주로 이제 명예훼손이나 모욕은 벌금이 나오게 돼 있는데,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모욕죄는 친고죄, 고소를 해야 되고요. 그 명예훼손죄는 이제 반의사불벌죄라고 해서 나 이 사람 이제 처벌 안 해줘도 괜찮아요. 굳이 처벌받기를 원하지 않아요라고 하면 처벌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뭐 불상, 뭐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 거는 불쌍하지 않냐, 내가 모욕한 걸로, 이런 식으로 보통 처벌을 안 하시려고 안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합의금을 달라 그러죠. 이제 합의 보고 이제 그거 하면 내가 고소 취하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주로 진행이 되시는데, 그거를 필요 이상으로 액수를 많이 주시는 분은 제가 많이 봤어요. 사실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아셔야 되죠. 이제 어느 정도나 내가 심한 말을 했고 얼마나 줘야 되는가. 사실 그건 사실 전문적으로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는데, 무턱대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많으시니까 주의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많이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는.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안 주셔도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laughs> 많이 줘버리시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건 한번 약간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나 싶네요.